아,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애통하는 자, 오늘 두 번째, 팔복의 두 번째 선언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잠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 이 애통이라고 하는 것, 이 애통이라고 하는 것은 몹시 고통스러워하며 슬퍼하는 것을 우리가 애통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우리가 살다 보면 종종 애통할 때가 있죠. 기본적으로 우리가 부모님을 여의거나 가족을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 친지를 떠나보낼 때 우리는 마음이 굉장히 애통함을 느낍니다. 또 다른 것에 있어서는 우리가 정말로 소망하고 원하는 것들, 노력하고 애써서 뭔가 하나 이루려고 열심히 해왔는데 그 모든 것들이 잘 제대로 되지 않거나 노력했던 모든 것들이 수포로 돌아가야 되는 그런 순간이 되어지면 우리들의 마음이 굉장히 애통하게 되어집니다. 어, 열왕기상 이십일 장 사 절 말씀 보면 아합이라는 왕이 나옵니다. 그 아합이라는 왕이 이렇게 왕궁에서 쭉 보니까 왕궁 곁에 아주 좋은 포도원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이 왕이 가만히 보니까 그 포도원이 너무 탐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포도원 주인이었던 나봇을 불러다가 내가 이 포도원을 너에게서 사고 싶으니까 네가 원하는 값을 얘기하면 내가 값을 주고 다른 것을 바꿔달라고 하면 바꿔줄 테니까 이 포도원을 나한테 팔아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아합 왕이 그 포도원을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이 포도원 주인이었던 나봇이 그 아합 왕의 제안을 거절합니다. 거절하니까 오늘 여기 이십일 장 사 절 말씀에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아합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내 조상의 유산을 왕께 줄 수 없다 하므로 아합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왕궁으로 돌아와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를 하지 아니하였다. 여기에 근심하고 답답하여라는 이 단어 안에 성경에서 그 성경 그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 애통하다라는 단어가 여기에 사용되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애통하다는 것은 근심하고 답답하고 또 내 마음 가운데 고통이 있고 내 마음 가운데 슬픔이 있고 안타까움이 있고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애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아합 왕은 그 나보, 나봇의 포도원을 취하고 싶었습니다. 그것이 정말 자기가 어떻게 보면 세운 하나의 목표였어요. 그런데 그것이 무산되어지고 그렇게 될 수 없게 되자 아합은 애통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물론 아합 왕은 나쁜 왕입니다. 그래서 아합 왕의 부인이었던 이세벨이 그 나봇을 죽이기 위해서 거짓 증인들을 세우고 결국 나봇을 죽인 후에 그 포도원을 탈취하게 되어집니다. 어쨌든 우리가 살다 보면 어, 가족을 여의거나 또 우리가 목표로 했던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애통하게 되어지는데 오늘 말씀을 보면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위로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애통하는 자는 누구나 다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받게 되는 걸까요?
꼭 그렇진 않습니다. 오늘 여기 나봇처럼 자신 개인의 어떤 사욕을 위해서 그것을 이루어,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애통하는, 마음 아파하고 근심하고 슬퍼하는 그런 것들은 아마 하나님께서 위로하지 않는 그런 애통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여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라고 말한 이 애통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내 이웃과 형제를 위하여 애통하는 그러한 애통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구 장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어쩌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의 근원이 되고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라고 말입니다. 이것은 에스, 이건 예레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자기가 선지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데 백성들이 그 선지자의 선포를 듣지 않고 계속 그릇된 길로 갈 때 그것을 바라보면서 애통하고 눈물을 흘리며 아, 이야기하고 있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예레미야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선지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백성들에게 증거하고 선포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로 그 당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그들 가운데 범죄함이 있었고 악이 가득한 그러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하라고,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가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험난한 시간을 살아가게 될 것이라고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한 것은 오직 예레미야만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그 예언의 말씀을 받았어요. 그리고 나머지 다 거짓 선지자들은 사람들이 듣기 좋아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대로 망하지 않을 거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산성처럼 지키실 겁니다라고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얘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왕과 백성들은 예레미야의 말보다는 거짓 선지자의 말들을 듣기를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예레미야를 내쫓게 되어지고 예레미야는 그 공동체 안에서 박해를 받게 되어집니다. 어떻게 보면 예레미야는 너는 다른 나라의 앞잡이구나라고 백성들에게 지탄을 받으며 오해를 받게 되었죠. 그래서 예레미야는 그 백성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오늘 구 장 일 절에 이렇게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의 근원이 될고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라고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 앞에서 눈물을 흘리며 애통하게, 애통한 모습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웃을 위한, 나라를 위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그런 애통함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보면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내 지체 속, 내 지체 속에서 다른 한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바울은 자신의 삶 가운데 자기가 열심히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고 구원받은 자로 최선을 다해서 살아, 살아가고 싶은 그런 신앙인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고 싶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심령 가운데 내 속에서 솟아나는 내 육신의 소욕을 절제할 수 없고 그것을 이길 수 없는 그 마음을 바라보면서, 그 자신의 상태를 바라보면서 내 지체 속에서 이 두 법이 싸우는 거예요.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은데 날마다 날마다 이 육신의 법이, 육신의 소욕이 나를 다스리고 나를 이끌어가는 것을 바라보면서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 수 있을까? 라고 탄식하며 애통하고 있는 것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바로 살아가지 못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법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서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뻐하는 것보다 내 육신의 삶 가운데 취하여지는 것, 내 육신의 삶 가운데 손에 잡게 되어지는 것을 바라보면서 더 기뻐하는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바울은 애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애통하는 것, 철저한 무능 속에 있는 자신을 바라보며 내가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갈 수 없다라는 것을 바라보면서 내 스스로 내가 그것을 이겨낼 수 없다라는 것을 바라보면서 애통해하는 그러한 애통. 이렇게 애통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위로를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호주 땅에 지금 몇 개월째 큰 산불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 산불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고, 많은 사람들이 집을 잃었고, 또 많은 가축들과 동물들이 죽어나갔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애쓰고 힘쓰는 소방관들도 있고 자원봉사자들도 있습니다. 신문 이 기사를 보다 보니까 이번 산불을 위해서 어떤 광산 부호가 약 칠천만 달러를 기부했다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칠천만 달러 정말 상상이 안 가는 돈이지만 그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 국가적인 재난을 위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많은 것들을 쾌척, 쾌척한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것을 들어보면 참으로 어, 어, 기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 한인회에서 모금을 했습니다. 약 일만 육천 달러 정도가 지금 모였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호주의 코미디언은 모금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자기 에스엔에스로 모금 운동을 시작했는데 며칠 만에 약 삼천만 달러가 모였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 이 호주 사회는 그래도 내 이웃들을 위해서, 어려운 환경에 있는 내 이웃들과 형제들을 위해서 함께 그 고통을 분담하려고 하는 그런 애통하는 마음이 그래도 이 호주 사회 가운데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 애통함이 이제는 내 형제를 위한 애통함이긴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애통함을 전할 수 있는 우리 호주 사회가 되었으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사랑과 하나님 앞에서의 그 어떤 신앙과 믿음의 애통함이 아니라 인본주의적인 애통함이라면 그 역시 하나님 앞에서 인정 안 받을 수 없는 애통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개인적인 애통함은 하나님 나라를 위한 애통함, 내 형제와 자매를 위한 애통함, 그뿐만 아니라 그럼 개인적인 애통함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받을 수 없는 것입니까? 그렇진 않습니다. 개인적인 위, 개인적인 애통함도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단지 그것이 우리의 사욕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정말로 나에게 주신 이 어려운 고난, 하나님 앞에서 내가 당하고 있는 이 고통을 내가 믿음 가운데, 그리고 내가 신앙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이겨내려고 하는 그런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는 그런 애통함이 내 삶 가운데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받을 만한 애통함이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아까 아합왕처럼 자기가 목표로 한 것을 이루지 못했을 때 애통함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도 하나님, 우리 아이가 이번에 꼭 대학을 가야 합니다. 대학을 보내주십시오. 그렇게 우리 많이 기도하지 않습니까? 수험생을 가지고 있는 부모들은 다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럼 대학을 가는데 꼭 엔에스더블유대를 가야 됩니다. 시드니 대학의 법학과를 가야 됩니다. 그런 기도는 어떻게 보면 자기 사욕을 위한 기도처럼 보여집니다. 우리 아이가 이번에 selective 시험을 치는데 꼭 버큼힐 이상은 가야 됩니다. 하나님, 꼭 버큼힐 이상 보내주세요. 하나님, 제가 차가 필요한데 하나님 차를 좀 주십시오. 근데 꼭 벤츠를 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한다면 그러한 기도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만한 기도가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차가 벤츠가 아니어서 내가 그것 때문에 애통해하고 그것 때문에 내가 마음에 슬퍼하고 그런다고 해서 그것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애통함이 되겠습니까? 그런 것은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믿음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나라의 보탬이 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이 땅에서 꼭 필요한 조건들이 있어요. 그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고 또 그러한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는 그런 애통함이 우리 심령 가운데 있다면, 그리고 믿음으로 그 자세를, 믿음으로 그 모습을 하나님 앞에 지켜나가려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실 수 있는 애통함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는 이 위로함은 세상이 줄 수 없는 위로함입니다. 여러분, 나사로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나사로가 병에 들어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 자매들이, 나사로의 자매들이 사람을 예수님께 보냅니다. 예수님, 빨리 오셔서 제 오라비를 좀 고쳐주십시오. 근데 예수님께서 그 소식을 들으신 후에 이틀을 자기가 머무신 곳에 더 머무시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나사로가 죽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슬퍼하며 장사를 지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중에 나사로가 계신 곳으로 오셨습니다. 그때 그 나사로의 누이들이 예수님, 예수님 빨리 오셨으면 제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 죽어버렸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다 끝났습니다. 라고 슬피 울며 예수님 앞에서 애통해야, 애통해야 합니다. 어쩌면 그 마음 가운데 예수님 왜 빨리 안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조금만 응답을 빨리 해주셨으면 나사로가 죽지 않고 지금도 예수님과 함께 웃고 있을 텐데 왜 늦게 오셨어요? 왜 늦게 응답을 해주셨어요? 그렇게 예수님을 원망 아닌 원망을 했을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오셨어요. 오셔서 그 죽은 나사로를 바라보면서 눈물을 흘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애통함을 바라보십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향하여 나사로야 걸어 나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죽은 나사로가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지만 걸어 나오는 역사가 생겨지게 되어지는 거죠. 오라비인 나사로가 죽었을 때 그 누이들에게는 정말로 큰 위로가 필요했습니다. 그들의 애통함에 있어서 큰 위로가 필요했습니다. 예수님을 의지했고 예수님을 불렀어요. 믿음으로 예수님에게 요청했어요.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늦게 오셨어요. 이미 나사로는 죽어버렸어요. 그들의 마음은 큰 애통으로 가득 찼고 그 애통함에 위로가 필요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정말로 사랑하는 자녀가 또 가족이 부모가 세상을 떠나시게 되었어요. 그때 어떤 위로가 여러분의 애통함에, 애통함에, 애통함을 상쇄시킬 수 있겠습니까? 어떠한 위로가 정말 내 마음에 와 닿았겠습니까? 아무것도 그렇게 와닿지 않아요. 정말로 그 애통함의 위로가 될 수 있다면 오늘 이 말씀처럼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온다면 정말로 그 애통함이 위로가 될 수 있겠죠. 기쁨으로 바뀔 수 있겠죠. 근데 그것은 세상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세상이 줄 수 있는 그런 기쁨이 아니에요. 세상이 줄 수 있는 위로가 아니에요. 그런 위로는 누가 할 수 있냐면 오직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이 그런 위로를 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는, 예수님께서 주시는 위로는 세상의 위로와 전혀 다른 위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는 우리의 고통을 기쁨으로 만들어가는 위로입니다. 절망을 소망으로 만들어가는 위로입니다. 우리의 눈물을 웃음으로 만들어가는 위로입니다. 우리의 애통을 감사로 만들어가는 위로입니다. 이런 위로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거예요. 믿음 가운데 애통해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애통해하고 내 형제와 자매를 위해서 애통해하는 그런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는 세상에 줄 수 없는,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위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면서 여러분 십 년 가운데 애통한 마음이 있습니까? 내 이웃과 형제를 생각하면서 안타까운 눈물로 여러분 기도하는 애통함이 있습니까? 혹은 아무도 도움받을 곳이 없는 그런 홀로 있는 상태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눈물을 흘리는 애통함이 있습니까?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포기하고 싶을 때, 죽은 나사로를 위해서 그 누이들이 예수님에게 도움을 청했을 때 예수님께서 이틀을 더 머무시고 늦게 오신 것처럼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응답이 너무 늦는 것처럼 보여질 때 그 응답을 기다리는 애통함이 있습니까? 감당하기 힘들어서 속이 상하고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좌절될 때가 있습니까? 만약에 여러분 십 년 가운데, 여러분 삶 가운데 이런 경우가 있다면 지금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눈물을 흘리고 애통해야 할 때입니다. 지금이 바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예수님, 빨리 나에게 오십시오. 빨리 나에게 오십시오. 지금 나사로가 죽게 되었습니다. 지금 나사로가 죽게 된 것처럼 내가 죽게 되었습니다. 나에게 빨리 오십시오. 애통하며 예수님의 손을 붙잡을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예수님의 응답이 조금 늦, 늦어진다고요? 그러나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조금 늦게 오신 그 예수님께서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위로를 나사로의 가족들에게 주신 것처럼 여러분에게 조금 늦게 응답하시는 그 예수님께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위로를 여러분들에게 허락해 주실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애통해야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상황이 어떻습니까? 이천이십 년도를 바라보면서 희망과 소망으로 시작할 수도 있고 아직도 큰 애통으로 시작하시는 그런 가정들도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이천이십 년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